자, 봅시다. 어, 슈리가 들어왔어요. 슈리하고 마하. 마하는 무기 안 껴도 공격력이 괜찮네. 슈리는 드래곤 버스터. 음, 나쁘지 않네요. 얘한테 저는 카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바람 반지를 카자에게 계속 끼워주겠습니다. 슈리는 없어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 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 카자는 그래도 이름이 있습니다. 아미고 상단에 뒤를 이을 따님이라고요. 유일한 후계자예요. 적통이죠. 어, 여기 아니었어? 왜 못 가네? 어, 바람마을로. 좋아서 키우는 게 아니에요. 얘가 세서 키우는 게 아니라 애정으로 가는 거죠. 애정으로 가는 겁니다. 중요 캐릭터예요. 아껴주세요. 바람마을에 왔습니다. 아이고! 나가버렸다. 힘들게 왔는데. 돌아다녀 볼까요? 여기도 분명히 또 엄청나게 멋진 아이템이 있을 거라고요. 마을에 하나씩은 있어요. 무조건 있어. 여기서 그리고 어, 이거 대놓고 있네? 이글러, 그리고 장궁. 근데 <laughs> 지금 우리 부대에는 활쓰레가 아무도 없어요. 창에는 크게 세 가지 계열이 있는데 막대기형으로 생긴 일반 병사용의 스피어, 기마용의 랜서, 그리고 도끼날을 장착한 미늘창 계열이 있습니다. 어, 얘네 뭐야? 심상치 않은데요? 우와! 어, 나 너무 신기했어요 지금. 앉아있는 그림도 그려놨어. 서있지 않아요. 오, 나 이거 너무 신기하다. 근데 클릭이 안 돼. 말이 안 걸어집니다. 약간 의자랑 혼연일체했다. 의자랑 하나가 됐어. 말이 안 걸어져. 어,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있구나. 어, 그렇구나. 몰랐다. 아스타니아의 템플러들은 크게 세 가지 신분으로 분류됩니다. 가장 낮은 단계에 가드들이 수련을 쌓아 본성으로 들어가면 로열 가드라고 불리게 되죠. 이 로열 가드, 로열 가드들 중 실력을 공인받고 많은 훈공을 세운 사람만이 최고의 호칭인 어스퀘이커의 칭호를 받을 수가 있답니다.
얘가 가드죠? 우리 가드들을 우습게 보지 않으시겠죠? 가드는 공격력과 방어력에 균형이 잡혀 안정된 직업 계열입니다. 로열 가드가 된다면 약간이지만 마법의 사용도 가능하죠. 그리고 공격력이 특별히 우수한 건 아니지만 다수 대 다수의 전투에서는 솔저들과 함께 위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어? 이 아저씨 뭐지? 범상치 않은데? 아, 얘, 얘 걔 아니에요? 걔랑 똑같이 생겼다. 아, 그 이름 생각이 안 나. 활 쏘는 애. 아리아나. 와, 똑같이 생겼지만 마을 주민이에요. 아스타니아 템플러가 주로 이용하는 마장기는 듀운, 듀운 그리니드로 가리우스를 모체로 만들어졌답니다. 아스타니아의 사람들은 대부분 두 가지 직업 중 하나를 택하지요. 힘에 자신 있는 사람은 가드 계열로, 주문에 관심 있는 사람은 승려 계열로. 일단 라르고가 어디 있을까? 여기도 없고 요 위에도 없었고. 엄마야. <laughs> 아, 저 아래 건물이 있길래 가고 싶은데 자꾸 나가죠. 저 아래 건물은 못 들어가나 봐요. 여기 안 들어가지나 보네? 어, 여기 문이 있긴 있는데 왜 자꾸 나가지지? 어, 됐다 됐다 됐다. 세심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라르고 여관 이 층에 있어요? 어, 여관 이 층에 안 가봤나? 이 층에 안 가지는 데가 너무 많아서 잘 안 가거든요. 여관은 맞다. 이 층에 가지는 데가 많다. 침대 세 개인가 네 개 딱 있고 여관은 가지는 데가 많죠. 거길 왜 안 갔지? 아, 나 미치겠네 이거. 바람마을은 입구가 가장 아름다우니까요. 입구를 계속 보고 싶어요. 엔피씨 길막 때문에 못 가나요? 다른 건물이 뭐가 있나? 다른 건물 뭐 있는지 한번 보고. 호떡이 다 떨어졌다네. 태양의 신전이라면 아스타니아 동부에는 오래된 고대 신전이지요. 아마 라그나로크 이전부터 존재했다고도 합니다. 그곳의 지하에는 활용 베이모스가 상주한다고 해요. 아, 그래? 베이모스가? 누군지 잘 모르지만 현재 아스타니아 템플러의 단장은 에리히공이랍니다. 아스타니아의 아스타니아 성의 삼 대 실력자라면 루벤스 공항과 템플러 단장인 에리히공, 그리고 비숍 반 다이크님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모든 종교 행사를 주관하는 반 다이크님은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공항과 국민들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고 계시지요. 하지만 사막풍에서 다 끝났어요.
여관 이 층이요. 여관 이 층. 다른데 아이템은 없겠죠? 이게 아이템이 두 군데에 나뉘어져 있진 않아요. 한 군데에 몰려있지. 난 세계 제일의 검사가 되고 싶은데 엄마는 나보고 아빠처럼 가드가 되어서 로얄 가드로 출세해야 된대요. 검사가 훨씬 멋있는데. 여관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태양의 신전이라면? 아까 봤죠? 아, 역시 없네요. 아이템이 없군요. 아스타니아 성의 삼 대 실력자라면 아까 들었다고요. 반다이크님, 그리고 에리히공. 여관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그럼 카슈미르가 아예 없는 건가? 펜드래곤에는? 여기도 없으면은 오른쪽 아래에 마을 하나 더 있잖아요. 거기에 없으면 없는 건데. 어? 여기서 뭐하고 있을까? 궁금해. 동쪽에 있는 그리크 마을에는 창 전문점으로 유명한 사리사다가 있어요. 여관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되는구나. 여기 있군요. 저 실례하겠습니다. 무슨 일이냐? 우와, 아, 얼굴하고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건방지군요. 라르고 씨죠? 흠, 꼬마 아가씨가 나에게 무슨 일이지? 저는 아미고 상단의 카자라고 해요. 카자 아가씨라면 음, 바자님의 따님이시군. 그런데 나에게는 무슨 볼일인지? 실은 최근에 해적들의 극성으로 상단 운영이 어려워졌어요. 당연히 해상무역을 주도하는 아미고 상단은 최근에 해적들 때문에 장사가 어렵겠지. 그래서 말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동방항로라는 것이 존재한다고 하던데. 어, 역시 인류 상단의 후계자답군. 동방항로에 대해서도 알고 있다니. 라르고 씨가 도움을 주신다면 틀림없이 동방항로를 개척할 수 있을 거예요. 나와 함께 동방항로를 찾아가자고? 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요. 음, 아직은 미련이 있는 거냐, 라르고. <laughs> 자기 이름을 불러. 미련이 있는 거냐, 라르고. 포기하고 돌아가시게나, 바자의 따님.
예? 어째서 그런 말을... 지금의 나는 옛날의 그 라르고가 아니야. 젊은 시절 모험심에 불타던 라르고는 삼 년 전 마지막 항해 도중 죽었지. 애인이 죽으면서 말이죠. 제발 그런 소리 말아요. 당신이 아니면 아무도 할 수 없다고요. 나, 나는 반드시 항로를 개척해야 한다고요. 라르고 씨. 응? 슈리는 병풍이네. 당신은 정말 비겁자예요. 그렇게 살 거라면 어째서 자신을 학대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죠? 차라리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 변명거리라도 될 거라고요. 육 년 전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느냐고요? 예, 대답은 예, 알아요. 가족을 잃은 것이죠. 당신과는 사정이 다르지만 나도 가족을 잃는다는 것이 어떤 건지는 겪어봐서 잘 알고 있어요. 당신은 현실을 도피하는 것 뿐이라고요. 결국에는 당신은 당신이 그렇게도 추구하던 끊임없는 새로운 자연으로의 도전 도중에 중도 포기한 것 뿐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당신이 가족을 잃어가면서까지 도전했던 것이 아니었던가요? 당신은 가족들의 희생이 헛된 것이었다고 생각하나요? 아니, 지금까지 지금의 당신은 당신 가족의 희생을 헛되이 만들고 있어요. 결국 라르고라는 사람은 탐험에 대한 아무런 목적도 없이 단지 세상에 떨칠 허명을 쫓아 탄생된 인물이었을 뿐이군요. 지리학자에 대한 당신의 경험과 철학을 추앙하는 사람들에 대한 배신행위 정말 참을 수 없어요. 당신에 대해 실망했다고요. 야, 이 말을 말을 잘하는데? 가자양, 진정해요. 너무 흥분한 것 같군요. 난 정말... 오, 나 때리는 줄 알았네. 진정해요. 당신 심정은 이해하지만 라르고 씨에게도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었겠죠. 이제 마음을 가라앉히고 다른 지리학자를 찾아보도록 합시다. 고마워요, 슈리. 자, 이제 조금은 괜찮아졌나요? 실례가 많았습니다, 라르고 씨. 그럼 이만. 그녀의 말은 들리지 않았어. 아니, 정말 고맙소. 옛 기억이 생각나는군. 모리타도 그런 말을 했었지. 어, 과거 회상이 있어요, 세상에. 여보, 괜찮으세요? 당신 요즘 기운이 없으신 것 같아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요즘은 여행도구 손질도 잘 안하고 서재에서 책만 읽으시니. 아, 슬슬 항로를 통한 탐험은 그만둘까 생각 중이요. 아니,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건가요? 실은 지난번 항해 중에 선원들 몇 명이 파도에 휩쓸려서 그만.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아니, 그런 길을 선택한 내게 책임이 있어. 아무래도 해로를 통한 여행은 피해가 너무나 큰 것 같아. 내게 책임이 적었던 젊은 시절에는 항해하며 사람 한둘 죽는 것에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모든 책임이 내게 주어지다 보니 너무나 힘들어. 여보, 왜 그래? 그런 건 잠시 현실을 도피하는 것일 뿐이에요. 당신은 탐험이라는 것을, 아니 자연인, 자연이라는 것을 지금까지 그렇게 쉽게 본 건가요? 아무런 대가도 없이 그 모든 것을 보고 느끼고 탐구할 수 있을 거라고? 만약 당신 말대로 항해를 포기하게 된다면 결국엔 당신은 당신이 그렇게도 추구하던 끊임없는 새로운 자연으로의 도전 도중에 중도 포기하게 되는 거라는 걸 기억해줘요. 그리고 그 선원들의 희생이야말로 당신이 항해를 계속해야만 하는 이유일 뿐 당신이 항해를 그만둬야 하는 이유가 될 수는 없어요. 당신이 그들의 죽음 때문에 항해를 그만둔다면 그들의 나머지 몫은 당신에게는 그들 몫까지 탐험을 계속하며 살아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해요. 미안하구려, 모리타. 내가 생각이 짧았어. 집안일에만 익숙해진 여자의 짧은 소견이었으니 너무 기분 나빠하지는 말아줘요. 편협, 편협된 시각일 테니. 아니, 그렇지 않아. 당신 말이 옳소. 당신이 나보다 오히려 뱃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 같구려. 그럼 당신 항해 때 동행해도 되나요? 될까요? 항해 때 동행해도 될까요? 당신에겐 너무 위험해. 당신의 탐험일지에 한 부분이라도 함께하고 싶어요. 함께 데려가 주세요. 제발요. 라르고. 대신 불편하거나 답답하다고 불평하면 안 돼. 고마워요, 여보. 거참, 당신 부탁이라면 거절을 못해서 뽀뽀해드리죠. 그 항해가 내가 아내와 함께한 처음이자 마지막 항해가 된 것이지. 라르고가 되게 사연이 있었군요. 이렇게. 죄송합니다. 저희 때문에 아픈 기억을. 아닐세. 기억하고 싶은 추억이었네만, 쉽지 않은 추억이었네만 그 기억을 되살린 덕분에 그 일 이후로 빈 껍데기로 살아오던 나의 진정한 혼을 찾았네. 나는 자신을 용서할 수, 용서할 수 있는 용기가 없었던 거야. 하지만 카자양, 자네의 따가운 질타가 나를 깨웠어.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네. 다행이에요. 그럼 다시 배에 오를 건가요? 아, 나의 첫 번째 재개 항해는 자네들과의 동방 항로 개척이 될 것 같군.
정말 잘 됐어. 같이 가요. 정말 잘 됐군요. 축하해요, 가자양. 아직 이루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시작을 위해 필요한 수많은 조건 중 하나가 충족되었을 뿐이에요. 바자는 정말 기쁘겠군. 이렇게 훌륭한 따님을 두었으니 아미고 상단의 미래가 밝다고 밖에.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부끄럽네요. 어쨌든 한시가 급하니 이번 항해에 대해서 상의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 필요한 것이 몇 가지 있는데 사실 경험이 풍부한 선장이 항해사 이상으로 중요하지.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분이 있습니까? 내 오랜 친구인 페넬로. 그는 정말 훌륭한 선장이야. 나만큼 이름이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사실 내가 그만큼 이름이 알려질 수 있었던 것도 반 이상이 그의 힘이라 할 수 있다네. 그는 브리드 마을에서 살고 있는데 요 얼마 전 항해를 끝내고 돌아와 마을에 있다고 들었네. 한번 가서 만나보게나. 내가 보냈다고 하면 그도 거절하진 않을 거야. 알겠습니다. 페넬로 선장님을 모셔오도록 하죠. 어, 얘 없어졌어요? 그리고 아직 저한테 참여하진 않았군요. 라르고가 씬이 이렇게 길었구나. 회상씬까지 나오고. 페넬로도 무슨 사연이 또 있겠지? 회상씬 또 나오는 거 아니에요? 바로 갑니다. 뭐지? 비욘디나른가? 여기? 어, 여기 들어봤는데? 여길로 가야 되는데, 어, 바로 갈 수 있군요. 브리드 마을로. 여기서 페넬로 선장을 찾아야 합니다. 여기, 여기 있다 그러지 않았나요? 여기 맞지 않나? 여기는 브리드 마을이에요. 어, 여기 한 명 있었는데? 크리사우르 가문의 역사는 오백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합니다. 당시 유명한 귀족이었던 크리사우르 공작이 이린강에서만 발굴되는 특이한 금속을 이용하여 검을 만들기 시작한 것이 시초라고 합니다. 여기서 크리사우르를 파나 그럼? 여긴가요? 여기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읍니까? 읍니까 나왔다. 읍니까? 세월의 흔적입니다.
페넬로 선장님을 뵙고 싶은데요. 실례지만 누구라고 전해드릴까요? 라르고님의 소개를 받은 아미고 상단의 카자라고 전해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어, 너무 선장 모습이다. 사드도 이렇게 생겼던데. 누군가 했더니 바자님의 따님이시군. 음, 라르고가 소개를 다 해주다니. 아무튼 안으로 들어와 자초지종을 이야기해주게나. 음, 그런 일이 있었군. 아무튼 다행이야. 라르고가 다시 일을 할 생각을 하다니. 그러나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네. 동방 항로를 항해하는 것은 무척이나 위험한 일이요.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 예측할 수 없는 바다의 기후와 자력의 힘이 통하지 않아 나침반에 의한 정확한 방향 측정이 불가능한 이상 자장대가 군데군데 산재되어 있다는 것이요. 기후와 이상 자장대는 라르고님의 경험으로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라르고가 없다면 이 항해에 대한 이야기는 성립되지도 않을 테지만, 그렇다고 해서 신은 아니니까 이상 기후를 미리 예측하는 것은 그와 내가 알아서 해결할 수 있지만 이상 자장대를 대비한 특수 나침반이 반드시 필요하오. 그러기 위해서는 태양석이라는 돌이 필요한데 그리 흔한 돌이 아니라 큰일내로 구할 수가 있을런지. 그러면 운이 나쁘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말인가요? 내 생각에는 우리가 그 태양석을 구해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힘들더라도 기다리는 것보다는 그 편이 낫겠죠. 그래요. 우리가 태양석을 구해올 수 있을까요? 안 될 건 없소만. 상인들에게 들은 이야기로는 태양의 신전에서 가져온다는 것 같았소. 태양의 신전이라면 상당히 위험한 장소라서. 그럼 며칠만 여유를 주세요. 우리가 태양의 신전에 가서 태양석을 구해오겠어요. 조심하시길 바라오. 꼭 무사히 돌아와 함께 동방 항로를 개척합시다. 말씀 고마워요. 바로 출발하죠. 이곳은 페넬로 선장님의 저택이에요. 선장님은 지금 외출 중입니다. 방금까지 있었는데 외출이라니 거짓말이죠? 페넬로 선장님은 정말로 좋은 분이랍니다. 아이템 주세요. 일단 여기를 돌아다니는 목적은 아이템이에요. 말 거는 것도 말 거는 건데 아이템이 반드시 있어요. 우리 그이는 유명한 선장이에요. 페넬로 부인. 아유, 없다.
태양의 신전에 가려면은 아스타니아로 가야 되죠? 이게 이올린 루트를 안 해가지고 태양의 신전에 이번에 가면 처음 가는 겁니다. 이올린은 한번 갈 텐데. 카슈미르의 용병들은 비록 국가를 이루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대륙 내에서의 영향력은 웬만한 국가 못지않아요. 어차피 용병을 고용하지 않은 나라는 없으니까요. 모글레이 공은 백여 년 전 크리사우르 가문의 수련생이었습니다만 워낙 뛰어난 솜씨에 주위 동료들의 시기를 받아 누명을 쓰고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검을 만드는 뛰어난 재주를 가졌던 모글레이 공은 크리사우르 가문에 복수하기 위해 죽을 때까지 열두 개의 명작을 만들고 세상을 떠났답니다. 요 검을 얻는 방법이 있는데, 어, 여기 있어요. K. 어, K라고 써져 있지 않았나? 검은 기사의 생명, 항상 좋은 무기를 지니고 있어야 한다. 그렇다고요. 돈이 백이십 엘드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구입을 못하죠? 팔면은 되긴 하는데 딱히 살 것도 없을 것 같으니까. 모글레이 공은 아까 봤죠? 이게 일 편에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저 모글레이 검 중에 하나가 용자의 무덤인가? 거기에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반지나 목걸이 등의 마법 속성의 아이템은 마치 양날의 칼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법. 아이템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힘을 발전시키는 것이 좋아요. 어딨지? 아이템을 찾아야 돼. 가고일은 동굴 등의 어두운 장소나 얕은 여울을 좋아해요. 일반 무기로는 죽일 수 없으므로 가고일을 만나면 도망가라고요. 이게 왜냐면은 아이템 찾느라고 시간 다 가거든요. 마을에서. 여관에서 숙박하면 체력이 완전히 회복이 됩니다. 하나 있을 텐데 분명히. 여관을 경영하는 일은 보통 힘든 게 아니랍니다. 어, 청소부였어. 마법사일 줄 알았는데. 아이템 주세요. 아이템 주세요. 어, 페넬로 선장도 술로 나날을 보내고 있군요. 어, 카슈미르가 진짜 없다. 어머나, 없을 수가. 이것도 예전에 봤습니다. 마을 북쪽은 무투장으로 연결되어 있답니다. 어, 무투장이 있어요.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저 뭐지?
함부로 남의 집에 들어오지 마시오. 어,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아요. 찾았어. 느낌이 왔다. 실버 드래곤은 성격이 온화하며 선한 마음을 가졌다고 해요. 어, 여기 있죠? 브리간디? 브리간디? 브리간디. 공격력 삼십오입니다. <laughs> 실버 소드하고 차이가 거의 나질 않는군요. 얘가 실버 소드 꼈나? 얘가 삼십. 어, 하나밖에 없어? 카슈미르는 국가가 아니지만 국가 이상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아, 힘들게 찾았는데 이거밖에 없단 말이야? 어, 여기 있어요. 흑색 목걸이. 흑색 목걸이? 요게 뭐냐면은 잘 몰라요. 흑마법을 막아주는 것 같아요. 암흑마법을. 너무 피곤하군요. 그래서 무투장 들렀다가 이제 아스타니아 쪽으로 가보죠. 무투장에서 내가 뭘 할 수가 있나? 어, 안 들어가죠. <laughs> 안 들어가죠. 있다며. 무투장으로 연결되어 있답니다. 안 들어가죠요? 어우, 실망이야. 이제 나가서 어, 어디로 나가지? 어, 이거? 여기에요.